어? 기뻐서 울어?
어.
어?
하지 마. 김성비 오빠 잡으러 중국 연태에서 한국으로 간다?
오리형, 오리형.
아, 어디야?
아, 오리형. 이런 거 보고 배가 고프다.
아, 새우튀김?
어떻게 해야 돼? 새우튀김.
아, 내가 튀김 한국으로
땅으로, 땅으로. 5,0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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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,000원.
5,000원?
어, 5,000원. 5,000원 써있잖아, 5,000원.
이거 5,000원?
어, 어,
이거 중국 야시장에서 아, 이런 <laughs> 가보셨나?
어. 2, 2, 2, 2. 이런. 어. 오리형, 오리형.
우리야?
어, 오리형. 오리형 고고.
가보자.
어, 가보자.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외국인들이잖아. 그러니까 너가 이제 중국을 가.
아, 맞아. 나도 외국인. 네.
중국을 가서 한국에 진짜 엄청 세 할인해준다고, 할인.
아. 네, 이거 무슨 돼지야? 새? 아.
어. 딱 너가 이제 중국에 가서 한국에 진짜 내가 대박 오빠가 있다.
아.
이 오빠가 싸게 해준다. 그거를 타오바오에 올리는 거야. 어? 저 다 외국인이잖아. 한국 사람이 어딨어, 여기에. 이게 말이 되나?